네, 어, Emperor 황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음.
어, 네, 조금 이제 마무리하는 네, 시점에서 어, 어떤 어떤 게 더 있을까요?
음. 음.
음,
일단 뭐 여기서 이제 제목이 황제잖아요.
음,
그래서 황제의 상징들이 네 가지가 있어요.
음, 음,
네, 하나는 황제의 관이고요.
음,
또 하나는 홀이고요.
음, 음,
또 하나는 보주이고요.
네,
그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왕좌입니다.
음,
그 네 가지가 강력한 왕권의 상징이에요. 근데 음, 지금 여기 이, 이거 보이시죠?
네,
어, 나중에 피디님이 보여주실 텐데 왕 말고요. 킹 말고 어, emperor의 대관식이나 emperor의 옛날 유럽에서 emperor의 사진을 보면 다 이런 이렇게 둥그런 관을 쓰고 있어요.
음, 음,
예, 이렇게 둥그런, 에이, 그걸 뭐라 해요? 호박 같은?
네네네네.
어, 호, 이거 무슨 호박이지?
어떤, 예, 어, 어떤 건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영화 같은 데 많이 나오는데, 네.
네, 이렇게, 네, 보여드릴게요. 찾아서. 어.
그러니까 왕들이 쓰는 거 이렇게 좀 조그맣고 이렇게 그냥 그 옛날에 왜 그 서울우유 선전할 때 한 방울 딱 떨어지면 이렇게 딱 펴지는 거 있죠. 이제 예, 그렇게 생긴 왕관이고, 어, 이 emperor가 쓰는 건 이렇게 동그랗게 돼가지고 이렇게 식빵 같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아, 예, 이렇게. 음.
<laughs> 뭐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예.
네네, 그런 느낌의 예, 왕관.
네, 할로윈 때 이렇게 파는 그 주황색 호박같이 생긴 그런 왕이에요.
음, 음, 음,
왕관이에요. 그래서 그 왕관이 황제의 관이고요.
음,
그리고 여기 이제 홀 있잖아요.
네,
아까 엠, Empress 지난 시간에 Empress가 들고 있었던 건데, 음.
음, 네네네. 음. 여기선 조금 다르죠, 모양이.
음.
네, 앙크 십자가 의 모양의 호를 들고 있는데, 앙크 십자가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음. 앙크 십자가는 뭐 그 동그라미와 T의 그거죠.
음, 네, 조합이죠.
조합이죠.
네네.
그래서 시작과 끝이라는 뜻도 있고요.
음, 음,
생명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그 이집트에서 어, 신들이나 아니면 왕, 뭐 파라오 이런 그림을 보면 앙크 십자가를 이렇게 쥐고 있거나 이렇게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생명을 다룰 수 있는 굉장한 파워를 뜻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앙크 십자가를 쥐고 있다라는 건 생명을 다룰 수 있, 있을 만큼의 굉장한 파워의 소유자다.
음, 음, 음.
네. 음.
그리고 한 손에는 예, 보주를 들고 있죠.
네, 보주. 네.
보주, 예, 보주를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네, 보주가 뭘, 뭔가요?
아, 네네네. 음, 보, 보주는 이것도 이제 그 대관식이나 이럴 때 이렇게 들고서는 찍더라고요.
음, 음,
근데 보주가 제가 알기로는 음, 이, 이 세계를 뜻한다고 알고 있어요.
음, 음.
어, 맞죠?
네네네.
어, 그래서 자신이 다스리는 세계, 그만큼 이 세계를 내 손 안에 쥐고 있는 파워 있는 사람.
음, 음,
음.
음, 음, 네네. 이걸 보면은 꼭 그 완드 이 번에서 보면, 예, 그 사람이 성 위에서, 예, 한 손에 지구본 같은 걸 들고 이렇게 있죠.
완드 이 번. 아, 네네. 아!
예, 저는, 예, 저는 이제 그 모습이 이렇게 좀 떠오르거든요.
여기서 찾을까? 아, 그렇네요. 예, 말씀하세요, 선생님.
네, 예, 지구본을 이렇게 들고 앞으로 내가 더 이렇게 나아가야 될, 더 이렇게 앞으로 더 이렇게 뭔가 더 확장하고 내 영역을 더 넓혀야 될 어떤 그 세상을 바라보는 이제 그런 뒷모습이 그려져 있잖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이, 이 황제가 들고 있는 이제 보주도 어떤 그런 의미로 좀 생각을 하시면, 예, 될 것 같아요.
아, 예. 못 찾겠네요. 그 피디님이 알아서 찾아주실 거예요.
<laughs> 네. 네, 띄워주실 겁니다.
네.
네.
음.
음,
아, 그, 그러네요. 근데 그, 투, 투 완즈에 나온 이, 이거는 이제 진짜 지구 모양이잖아요.
음, 네네네네.
근데 그, 그 비슷한, 네, 선생님 말씀대로 그 비슷한 뜻이고요.
음, 음.
아, 그리고 이 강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주 쫄쫄 흐르는 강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약간 좀 개울? 예, 시냇물 같은 것이 보이는데, 어, 굉장히 메마른 그런 황량한 땅에 한 줄기 물이 흐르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 황제가 얼마나 감정적인 것에 서투른가, 어, 얼마나 감정적으로 메말라 있나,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음. 음.
음,
네, 그리고 그 얘기도 좀 해주세요.
음, 네,
여기서 이렇게 흘러서 이 강, 네 개의 강.
네.
성경에 나오는 네 개의 강.
예, 성경에 보면 창세기에 보면은 그 에덴을 기원으로 해서 흐르는 네 개의 강줄기의 이름이 나와요.
음. 네.
예, 그래서 뭐 비손, 기온, 힛데겔, 유브라데 이렇게 네 개의 강 이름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카드들에 나오는 이 줄, 물줄기들이 이제 그 물줄기들을 상징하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 물줄기의 기원은 High Priestess의 이 옷에서 나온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기원이 High Priestess에서 이제 물줄기의 기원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하위 세계로 이렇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려와서 여길로 흐르는 거예요. 여기 폭포. 그래서 폭포에서 흘러서 여길로 오는 거죠.
어, 나머지 두 개의 카드도 나중에 천천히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음, 음, 네네.
음. 그리고
음, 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다 설명이 됐을까요?
네, 설명이 됐고요.
음, 음,
일단 네, 그리고 그 양자리 설명을 드렸었는데 양자리 그러면 무슨 컬러가 떠올라요?
음. 예, 빨간색이죠.
정열의 빨간색입니다.
<laughs> 음, 네.
그래서 아마 이렇게 시뻘건 옷을 이렇게 입고 입혀놨나 봐요.
음, 음,
그래서 그만큼 정열적이고 그만큼 행동, 생명력 넘치고 이제 이렇게 칼라를 좀, 어, 생각을 해보셔도 리딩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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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오 번 카드로 다시 만나 뵐게요.
네.